미국에다가 지금 현재 90.78%에 대한 매출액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엑세스바이오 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코드번호 95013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9월 16일 1시 11분, 1시 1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 제가 조금 계속적으로 조금 올려드리고 있는데 계속 같은 말 반복을 한다고 하셔서 나쁘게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뭐 재료가 나와야지 뭐 새로운 뭐 뉴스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뉴스가 안 나오니까 아무래도 좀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이고, 엑세스바이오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조금 힘내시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미국 진단키트 수요 기대감에 5% 좀 상승이 되고 있네요. 요거 굉장히 좀 좋은 제품이죠. 좀 많이 좀 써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외국분들은. 엑세스바이오 미국 내 진단키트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10일 국방생산법에 따라 $20를 투자를 해서 일반 가정을 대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음성 테스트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복지부에서 1만 개의 무료 코로나19 음성 테스트를 약국에 배치를 하고 월마트, 아마존 등에서 해당 검사기를 최대 35% 할인된 가격에 판매될 예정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FDA 긴급 승인을 했었죠, 엑세스바이오가. 근데 주가가 왜 떨어졌냐라고 물으신다라고 한다면 실적에 대한 컨센서스는 플러스 82%가 증가할 것이라고 얘기가 되었어요. 근데 단일 공급 계약이 2021년 2월까지만 이루어지는 바람에 요번에 마이너스 356억으로 적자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에 시가부터 줄줄 흘러내리더니 마이너스 29%로 좀 마감이 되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 갭을 메꾸러 올라오지 않겠냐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분기, 4분기 조금 실적이 조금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요.
엑세스바이오 주요 제품은 말라리아 진단시약 총 11가지 종류의 제품을 보유하고 있고요. 2019년 말 코로나19 진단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해서 코로나19 RT-PCR 항체 진단, 항원 진단 자가키트 등을 상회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주요 매출은 미국의 90.78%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 19 RDT의 매출액 1억 9,511달러를 기록을 했다라는 거죠. 상반기에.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 미국에다가 지금 현재 90.78%에 대한 매출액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다가 많이 팔면은 3분기, 4분기 좋아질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여기 한번 메꾸로 올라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꼭 비중 조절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하시죠. 편하게 생각을 하시자는 얘기는 뭐냐면 뭐 싸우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4분기에 대한 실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1분기, 2분기, 3분기는 조금 매집을 차곡차곡 해 나가서 4분기에 100% 정도를 수익을 예상을 하면서 그렇게 한번 전략을 취해 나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 하시는 거 굉장히 힘드신 거 압니다. 저 또한 주식을 뭐 그렇게 많이는 안 하고 있고, 그렇게 좀 많이 그렇게 뭐 많이 안 한다는 게 뭐 1억 이런 거 아니고요. 저도 뭐 한 명의 개미죠. 뭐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갖다 하는 사람이고, 뭐 1억, 뭐 5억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돈 있으면 뭐 제가 방송을 찍겠나요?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신용 물량이 조금 높기 때문에 그거를 좀 잘 견뎌보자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였습니다. 자, 그리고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AP투자연구소를 클릭을 해보시면요. 여기 이제 상단에 라이브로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9월 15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보시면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이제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황이라든 거 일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황을 좀 보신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 가져가는 그런 종목들 많이 좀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브리지텍, 중앙 DNM, 그리고 JT 이렇게 좀 매수를 해서 오늘 뭐 8.57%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는데, 이런 종목들 한번 받아보시면서 한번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